사실 영원히 머무를 줄 알았다. 그런 생각을 한 이유는 정말 좋아했으니까. 단 한 번도 싫증을 느낀 적이 없었으니까. 녀석과 갔던 수많은 곳들을 아직도 어렴풋이 떠올릴 수 있다. 친구들과 여행을 가기도 하고 사업이 흥해 소리를 질러보기도, 화도 내보고 울어보기도 차 안에서 별걸 다 해봤던 것 같다. 그만큼 내겐 차, 그 이상의 공간이면서 일종의 기억이었다. 하지만 오늘 녀석을 떠나보내려 한다. 17살이 된 스칼렛은 몸이 많이 망가져 더 이상 달릴 수 없었다. 차보다 비싼 수리비는 선뜻 함께하자고 말하기 어려웠다. 망설였다. 몇 날 며칠을 망설였고 회피했다. 그러다 삶에 불편함이 찾아올 때쯤 마지못해 우리의 인연을 여기까지로 정하고 시절 자동차로 녀석을 떠나보냈다. 사실 난 물건을 오래 쓰는 게 하나의 낭만이라고 생각했다. 차도 그렇고 지금 쓰고 있는 지갑도 그렇고 무심코 있으면서도 나름대로의 이유가 있는 물건이었다. 감정을 실어서 애착이 생긴 건지 추억과 함께해서 미련이 남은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나는 안녕을 고했다.
Cause a East Side party ain't no joke. Smoke. Then loke. Cause a East Side party ain't no joke.
볼리포인트. 2015년 친구들과 운영했던 음식점. 첫 매출은 오픈바에 더해 지인이 책임지는 거라며 아는 사람을 모조리 동원했다. 당연히 올 것 같은 사람은 안 오고 안 올 것 같은 사람이 오는 놀라움의 연속인 어느 날 대학교 동기가 찾아왔다. 재학 시절 한마디도 나눠보지 않았던, 그럴 필요성을 못 느꼈던 친구. 과대였던 녀석은 항상 진두지휘를 했고 책상보다는 칠판 앞에 서 있는 걸 더 자주 봤던 것 같다. 나랑은 결이 안 맞아서 얘기 한번 안 해보고 결국 졸업을 했다. 그런 녀석이 오픈 때 찾아왔다. 고마웠다. 너무 고마웠다. 서로의 근황을 묻다 최근 가죽 브랜드를 운영하는 걸 듣고 그 자리에서 즉시 지갑을 구입했다.
Lunch was the lick. Hanging out, bagging with the homies on the block.
사실 일상에서 이 지갑의 특별함을 느끼진 않는다.
Some working jobs, others flipping rocks. Blazing up that top, bumping shit from way back.
하지만 바꾸라는 얘기를 들으면 갑자기 스위치가 켜진 것처럼 잔상이 떠오른다.
All my niggas in the cut trying to get away from flat. Everybody drinking, so we all got a stroll. Some drinking 8-ball, others black and gold.
아마 그때의 감동 조금과 그 시절을 담고 있어서 그런 것 같다.
Gotta get my haircut, so you know I got the pill. Bailing back on PCH on my way to Bobby Neal's. Tighten up my fate, make a stop at VIP. I'm on the lookout. The latest hit from DJ Warren G. At night we step in cannons, trying to party with the skirts with a glass in your hand. Time to put in work.
여러분도 뭔가 추억이 깃든 조금 바꾸거나 버리기 힘든 그런 물건들이 있지 않으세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그 두 가지가 대표적이긴 한데, 이 지갑 같은 경우는 제 친구가 만든 가죽 브랜드였거든요. 물론 지금은 폐업해서 없어졌습니다. <laughs> 근데 원래는 생지 컬러였는데 지금 제가 계속 사용해서 이렇게 거의 검은색에 가까운 컬러로 바뀌었죠. 별거 없는 지갑인데 그냥 바꿔야지 하면서도 막상 바꿀 때가 되면 바꾸기 싫더라고요. 그때 갖고 있는 그런 기분이 아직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그 차 같은 경우도 사실 제가 저희 친형한테 물려받은 차인데 너무 좋은 걸 물려받기도 했고, 근데 거의 20년 가까이 탔는데 이번에 수리비가 거의 1,000만 원? 그 이상이 나오더라고요. 엔진이 고장이 나서. 근데 사실 혼자였으면 아마 고치고 탔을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의 저는 혼자가 아니고 그 다음에 2세 계획도 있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그런 거 고려해서 바꾸라고 하기도 하시고, 그래서 저도 아, 이번에 바꿔야겠다 생각을 하고 영상을 찍고 이제 빠이빠이 하려고 했는데 막상 또 보니까 너무 아직도 좀 그 마음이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어쨌든 그렇습니다. 제가 왜 아까 물건을 오래 쓰는 게 낭만이라고 생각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 낭만이 뭘까? 어떤 의미일까? 한번 찾아보니까 우선 이 낭만은 프랑스어 로망에서 왔다고 합니다. 그 로망이라는 단어가 일본으로 넘어가서 발음대로 표기한 한자가 이제 한국으로 넘어와서 낭만이 된 거라고 하는데, 결국에는 낭만과 로망은 같은 뜻인 거죠. 근데 우리가 이 낭만이 있다라는 표현을 언제 많이 쓸까 한번 생각을 해보면 대부분 이제 과거를 회상할 때 많이 쓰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8, 90년대를 보면서 아, 그 시절 낭만 있었지 이런 말들 많이 하잖아요. 그러는 거 보면 이 낭만은 어떤 시간을 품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시간은 아마도 추억이겠죠. 물론 이제 그 낭만을 야만이라고 말을 하면서 미개하다라고 표현할 수도 있겠지만 글쎄요, 그거는 이제 그런 시간을 안 품어본 사람이 그렇게 말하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 들기도 하는데 <laughs> 근데 제가 갑자기 이런 얘기를 왜 하냐면 저 같은 세대는 다양한 패션을 유행을 겪었던 사람이거든요. 막 힙합부터 니폰필, 배정남 스타일, 스키니, 뭐 아메카지 다양한 걸 겪어봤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패션의 흑역사가 굉장히 많습니다. <laughs> 근데 분명히 그런 걸 보면서 누군가는 와, 옛날에 저렇게까지 입었었다고? 너무 추하다, 구리다 라고 표현을 할 수 있는데 솔직하게 제가 봤을 땐 낭만이 있습니다. 왜냐면 정말 진심이었으니까, 옷을 좋아했으니까, 열정적이었으니까. 그래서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당신의 패션엔 낭만이 있습니까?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낭만은 낭비를 해야 된다고 봐요.
응.
어떠한 낭비가 있어야 돼.
그치. 감정이든지.
시간이든지 뭐든지 효율적인 거를 하는 삶과는 괴리가 있어야 돼요. 낭만을 하려면.
그치.
저걸 왜 해?
맞아.
이게 뭔 돈이 된다고. 이게 무슨, 이걸 왜 하는 거야? 난 너무 좋은데? 미치겠는데? 연애를 왜 합니까? 연애하면 돈 쓸 일만 있는데. 왜? 좋으니까. 낭만이란 그런 거예요. 낭만을 찾는다라는 거는 어떻게 하면은 좋아하는 걸 찾아야 돼요.
뭔가 무가치한 것에 무가치한 거를 가치 있게 만들려고 하는 그 행위? 그 과정? 다른 사람들은 이게 가치 있지 않은데 나한테는 그게 되게 특별하게 보여질 수 있는 거지.
어, 어. 요즘엔 너무나 쉽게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를 켜면 그 제품 추천을 받을 수 있고, 그리고 또 커뮤니티 같은 데 가면 너무나 쉽게 질타를 받기도 하고, 소외받기도 하잖아요. 그리고 또 너무나 쉽게 공유가 되는 세상이다 보니까 많이들 좀 실수를 절대 하지 않으려고 하는, 그러니까 오답을 선택하는 게 싫은 거지. 그러는 것 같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래도 조금 흑역사를 만들더라도 남들이 좋다는 거 말고 자기가 좋다고 생각하는 거를 입어보고 낭비하는 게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낭비가 패션의 내공이 생기게 만들 거고, 그리고 그 내공은 언젠가 당신에게 낭만을 선사해 줄 겁니다. <laughs>